코로나로 인해 지친 마음에 안정을 찾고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는 명상 시간을 가져봅시다. 자, 눈을 감고 손등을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허리를 쭉 펴고 바른 자세로 앉습니다. 천천히 호흡을 시작합니다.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천천히 호흡을 하면서 긍정의 기운을 몸속 깊숙이 넣어주세요. 숨을 깊게 마시고 사랑, 행복, 정직함, 협동심, 이해심, 평화를 몸속 깊숙이 가져다 줍니다. 숨을 내쉬면서 내 몸의 나쁜 기운을 몸 밖으로 내보냅니다. 불행, 이기심, 반항, 오만함, 거짓, 분노, 모든 것들이 내 몸에서 빠져나갑니다. 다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호흡을 느껴봅니다. 우리가 숨을 쉬고 있는 이 공기가 금빛이라고 생각해 봅니다. 한번 호흡할 때마다 금빛 안개로 내 몸을 가득 채워봅니다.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는 아주 큰 행복감을 느껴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넘친 이 행복과 사랑을 주위 사람에게 나누어 줍니다. 부모, 자녀, 동료, 이웃들. 다시 한번 호흡을 가다듬습니다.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이제 눈을 떠줍니다. 양손 깍지를 끼고 머리 위로 크게 기지개를 켜줍니다. 행복해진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